안녕하세요. 강동성심병원 물리치료팀 김유리입니다. 오늘은 척추측만증에 도움이 되는 걸음걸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척추측만증이 있으면 걷는 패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걸음 속도와 보폭이 줄고 좌우 발의 지지 시간이 달라져 보행 효율이 떨어지며 피로도 빨리 옵니다. 그리고 균형 감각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바르게 걷기는 걸을 때 생기는 비대칭을 줄이고 피로를 낮추며 균형과 지구력을 높여줍니다. 지금부터 바르게 걷는 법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바른 걷기 자세, 머리 위로 길게, 팔은 자연스럽게, 발은 부드럽게, 이것만 기억하세요. 바르게 걷기입니다. 시선은 전방 삼에서 오 미터를 바라봅니다. 턱을 살짝 당겨 머리가 몸통 위에 놓이게 합니다. 어깨에 힘을 빼고 등과 허리를 펴줍니다. 이때 배에 약간 힘을 줍니다. 팔은 칠십 도에서 구십 도 굽혀 자연스럽게 흔들어 줍니다. 자연스러운 스윙은 에너지 효율이 좋아지고 몸통 회전의 균형을 돕습니다. 자연스러운 스윙을 위한 몸통 교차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팔을 구십 도로 구부려 다음과 같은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얼굴은 정면을 향하고 오른쪽으로 한 번, 왼쪽으로 한 번씩 교대로 회전합니다. 이때 회전하는 쪽 다리를 올려줍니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을 회전, 오른쪽 다리 들기, 왼쪽으로 회전, 왼쪽 다리 들기 반복해서 십 회 실시합니다. 다음은 보폭입니다. 과도하게 좁은 스텝폭은 안정성을 떨어뜨릴 수 있고 너무 넓은 폭은 걷기 효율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걷기에 가장 적당한 폭은 주먹을 세로로 놓았을 때 정도입니다. 청테이프와 같은 색테이프를 이용하여 바닥에 붙이고 그 사이 간격으로 걷는 연습을 하면 매우 좋습니다. 걷기에서도 발이 매우 중요합니다. 발 뒤꿈치부터 땅에 닿고 그 다음 발바닥 전체로 바닥을 딛고 마지막엔 발가락으로 바닥을 밀면서 앞으로 나아갑니다. 발바닥이 롤링한다고 생각하면서 발 뒤꿈치, 발바닥 중간, 엄지발가락으로 밀면서 나아갑니다. 발 뒤꿈치, 발바닥 중간, 엄지발가락. 다시 발 뒤꿈치, 발바닥 중간, 엄지발가락. 자세, 스윙, 보폭, 발바닥을 생각하면서 함께 걸어볼까요? 발 뒤꿈치, 발바닥 중간, 엄지발가락으로 땅을 밀면서 뒤꿈치부터 부드럽게, 팔은 자연스럽게 매일 십 분만 바르게 걸어도 달라집니다. 쉽게 따라하는 바르게 걷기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반복하다 보면 내 몸의 균형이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자세만 바꿔도 척추 건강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하지만 통증이나 불편감이 있다면 병원에 방문하셔서 진료를 받아보셔야 합니다.